토익은 해커스, 어, 영어도 해커스, 어, 고득점 메이커스, 어, 만점을 받아버렸어. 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해커스텝스 독해 황수경입니다. 자, 이번 시간 십일월 적중예상 특강 독해 파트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늘 그렇듯이요. 우리 일곱 문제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어, 이쪽에 자료실에 들어가셔서 문제를 먼저 다운받으세요. 자, 문제는 일곱 개니까 시간은 팔 분에서 팔 분 삼십 초를 넘기지 마시고요. 그 시간 안에 문제를 풀어보시되 굉장히 오늘 푸시는 문제들이 아주 전형적인 문제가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되도록이면 어, 다 맞춰보자 라고 하는 것을 목표로 한번 네, 시험을 쳐보시고 그 다음에 채점 후에 저랑 같이 리뷰 강의를 진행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일 번부터 진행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그래서 일 번 내용부터 어, 확인을 좀 해보시면은요. 우리 파트 일 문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내용 빈칸을 채우셔야 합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내용 빈칸에서 여러분들이 어, 보통 들어가야 되는 내용이 뭐와 관련이 있다? 주제와 관련이 있다, 예, 라고 하는 것을 일단 염두에 두시고 그 주제가 문장의 그 context에 맞도록 예, 들어갈 수 있으면 된다라고 하는 내용을 염두에 두시고 내용을 찾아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일 번 첫 번째 문장을 보시면 자, 우리 회사를 대표하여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회사를 대표해서 나는 이 빈칸을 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쪽에서 글 쓴 사람이 뭐 하고 싶은지, 회사적 차원에서 뭘 하고 싶은지를 찾아내시면 되겠다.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 자, 그래서 다음 문장을 보니까 자, 이번 행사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아, 그러니까 나 뭔가 행사를 여는구나. 요렇게 보실 수가 있겠죠. 자, 이번 행사는요. 어떠한 어, 기회를 제공해 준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기회를 제공해 주는지 봤더니 자, 우리 회사가 어떻게 성과를 내고 있는지에 대해서 어, 보여줄 수 있는, 어, 알 수 있는 그러한 기회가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요. And 그리고 will give you a chance. 그리고 당신에게 기회 줄 건데 to be heard니까 당신의 얘기가 들릴 수 있는, 그러니까 당신의 얘기를 우리에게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또 주어질 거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그러니까 당신이 여기에 와서 이 행사에 와서 듣기도 하고 말할 수도 있는 그런 행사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아직까지는 조금 분명한 내용이 아닙니다. 그렇죠? 근데 다음 문장을 보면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자, 관계없이라고 얘기하고 있죠. How many shares you may own. 여기까지 얘기하면 이제 분명해집니다. 자, 얼마나 많은 주식을, 자, 주식인 거 기억하실 수 있어야 돼요.
얼마나 많은 주식을 당신이 갖고 있건 간에 자, 당신 주주 오셔서 우리 행사 혹은 우리 회의에 참석해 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 주주들이 오는 이런 행사이자 회의인 것을 어, 알 수 있고요. 그것에 초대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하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당신이 여기에 참석할 수 있길 바랍니다. 라고 예, 꼭 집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이 이 안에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자, A번 같은 경우에는 어, 직원들을 칭찬해 주기를 원합니다. 자, 칭찬하고 싶은 거 아니었고요. 자, B번에서는 주주들을 초대하고 싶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의 그 연간 회의에 오시기를 바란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자, 따라서 이것이 주주들을 어, 초대하고 있는 예, 정답으로 가실 수 있었고요. 자, C번 같은 경우에는 고객들에게 물어보고 싶다. 우리 대상이 고객이 아니었어요. 그렇죠? 주주들이었죠. 자, 데이빗 같은 경우에는 모두에게 에, 에, 다시 한번 이제 생각나게 하고 싶다. 항상 어, 성과를 내라. 최고로 성과를 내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성과 내세요가 포인트가 아니었으니까 역시 정답이 될 수 없다. 이렇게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닌 것들을 쳐내시면서 동시에 나오고 있는 주제를 가장 잘 드러내는 것을 정답으로 가져가실 수 있었다. 자, 정답은 B번이었습니다. 두 번째 문제를 보겠습니다. 어, 두 번째 문제는 지금 보니까 문장이 제일 끝에 어, 빈칸이 쳐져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대부분 맨 앞 아니면 맨 뒤에 주제가 드러나기 때문에 이렇게 맨 앞 아니면 맨 뒤에 빈칸이 나오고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엔 어떤 문맥이 오고 있는지 볼게요. 자, 나머지 else니까 다른 사람 모두에게 있어서 어떤 다른 사람인지 좀 확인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자, 어쨌거나 다른 사람 모두에게 있어서는 이것이 이게 뭔지 잘 모릅니다. 이것이 이렇다라고 하는 것을 찾아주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 지금 세 개 찾아야 됩니다. 어, 어떤 사람을 제외한 모두인지 찾아야 되고요. 얘가 뭔지도 찾아야 되고요. 얘가 또 어떠한 의미를 갖는지도 찾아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첫 문장부터 보는데, 자, 나는 처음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처음에는 의심했어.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initially가 나오면 아주 중요한 논리적인 clue라고 제가 반복해서 얘기를 하고 있죠. 자, 처음에는 이랬으니까 나중엔 바뀌게 돼요. 그렇죠? 그래서 나중에 어떤 방향으로 바뀌는지를 찾으시면 그게 대부분 정답으로 가거든요. 그래서 일단 처음에는 내가 의심했어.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 나오고 있네요. 음. 얘가 뭐냐면 home theater speaker system이래요. 아, 얘가 스피커인데 아, 처음에는 그것에 대해서 좀 별로라고 생각하거나 의심하거나 별로 좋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렇죠? 예. 자, 그런데 어, 내가 사서 봤더니, 사서 봤더니, 자, 별로 안 좋을 것 같았어 까지가 여기까지의 내용이거든요. 어, 그런데 나 어떻게 얘기해야 되냐면, 와, 나 그거 정말 사길 잘한 것 같아. 이렇게 얘기하고 있으니까, 어, 아니야, 얘 너무 좋아. 이렇게 가는 거예요. 아, 그러면 결론입니다. 자, 이 스피커 어떻다? 좋아요. 이렇게 가면은 정답이 될 거예요. 그렇죠? 음. 자, 그럼 이건 왜 나왔냐면은요. 자, 바로 한 문장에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자, audiophiles 하시면은요, 어, 뭔가 이 오디오 광들 있죠. 막 오디오에 돈 되게 많이 투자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좀 더 비싼 거 좋아할 수도 있겠지만 그런 사람 제외한 모두에게는 어머, 이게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 이렇게 결론이 가고 있습니다. 왜 이게 결론이라고요? 처음엔 별로라고 의심했다가 나중에 봤더니 이렇게 이게 좋다라는 걸 알게 됐으니까 이 결론, 에, 즉 변화의 방향이 정답으로 오게 되기 때문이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죠. 자, 따라서 정답을 찾아보시면 어, 그 가격만큼 가치가 있지 않을 거야 라고 했으니까 땡이 되겠고요. 자, B번에서는 포인트가 정말 작은 어, 공간에도 잘 맞을 거야인데 작은 공간에 맞을 거야 하는 중요 포인트가 아니었어요. 그렇죠? 자, 세 번째는요. 어, 당신의 어떤 예산 범위를 넘을 거야. 그러니까 비싸다는 뜻인데 비싼 거 포인트 아니었고요. 자, 데이빗 같은 경우에는 정말 그것 자체로서 정말 너무너무 충분하게 잘 할 것이다. 그러니까 좋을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 데이빗이 정답, 요렇게 처리가 되고 있었습니다. 삼 번을 가보겠습니다. 자, 삼 번의 내용은요. 일단 어, 우리가 전체적인 공통적인 내용을 구성을 해보시면서 어, 거기서 벗어나는 딴소리하고 있는 문장을 하나 정답으로 가져가셔야 되는데, 주어지고 있는 첫 문장에서 우리가 판단해야 되는 거는 메인 아이디어 전체일 수도 있지만 백 퍼센트 반드시 나오는 건 뭐라 그랬죠? 그렇죠. 소재는 반드시 나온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소재를 파악하시고 그 소재에 대해서 정확하게 어떠한 공통적인 서술을 하고 있는지를 구성을 해나가시는 방식으로 예, 문제를 풀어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첫 번째 문장을 보시면, 자, 이런 사람에 대해서 어, 페르난도라고 하는 사람에 대해서 이 사람을 살인한 것입니다. 그렇죠? 무서운 말이 나왔네요. 자, 살인한 것이 be blamed for 하시면은 뭐뭐에 대해서 비난을 받는다. 어, 뭐뭐에 대해서 예, 원인이라고 비난을 받는다. 왜 보통 요런 뜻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종종 뭐에 대해서 비난을 받냐면 어, 이거 일 차 세계대전을 시작하게 됐다는 그러한 비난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꿔 말하면 뭐죠? 이러한 사건 때문에 일 차 대전이 일어났다라는 예, 그런 말들을 사람들이 종종 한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자, 그렇다면 그게 정말 팩트인가? 아니면 그렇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아래에 있는 내용을 보니까 어, 그의 죽음이 확실히 trigger, 그것을 촉발한 것이긴 합니다. 그렇기는 하지만 에, 유럽과 아시아의 정말 많은 부분들이 이미 어디로 가고 있었다? 이미 엄청 오래 전부터 갈등 상황에 가고 있었다라고 하는 내용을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어, 여기서 이제 보시면은 어, 뭐야? 얘가 trigger일 뿐인 거예요. 얘가 진짜 원인은 아니야. 그 전부터 이미 싸움을 하려고 준비하고 있는 상황이었던 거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서로 싸우려고 하고 있었을까? 여기에 대한 상황이 뒤에서 쭉 나온다면 어, 요 A번이 같이 엮여 들어갈 수가 있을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확인을 좀 해보는데 자, B번 보니까 자, 그 당시에 이 산업혁명이 일어났어요. 자, 그래서 이 산업혁명 덕분에 뭐가 되어지고 있었다? 엄청난 자원에 대해서 이렇게 접근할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나라들을 부자로 만들고 있었다는 거죠. 문제는 뭐냐면은 이 국가들은요, 이러한 resource들, 그렇죠? 이러한 자원들을 위해서 엄청 서로 간에 경쟁을 하고 있었던 것이다. 자, 그러면서 그와 동시에 뭘 하고 있었다? 군대를 이렇게 어, 만들어 가고 있었다. 더 키우고 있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요? 어, 결국에는 자신들을 보호하고 자신들이 더 나아가기 위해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에이비씨에서 얘기하고 있는 상황이 뭐예요? 얘네들이 왜 이렇게 어, 안 좋은 어떤 갈등 상황에 갈 수밖에 없었는지에 대한 배경을 설명하고 있다고 보실 수 있겠죠. 자, 그런데 데이빗에서 갑자기 무슨 얘기를 하냐면요. 정말로 이 사람과 그 와이프가 살해당하기 이전에 두 번의 시도가 더 있었어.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trigger에 대한 설명이지 그 전의 배경에 대한 설명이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데이빗만 혼자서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다. 이렇게 가져가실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자, 정답은 데이빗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 있었어요. 자, 이번에 사 번인데요. 사 번은 지금 question을 항상 먼저 읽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어, Part 쓰리 같은 경우에는 어떠한 question이 나오는지 확인하셔야 되는데 여기 지금 세 영화에 대해서 옳은 것은 이렇게 물어보고 있어요. 자, 여러분 which is correct 문제 우리 어떻게 풀어야 된다고 그랬죠?
아래쪽에 있는 에이비씨디를 먼저 읽어보고 이 내용을 확인하는 방식으로 하는 게 어, 효율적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물론 이런 경우는 있어요. 선생님, 저는요 에이비씨디를 읽어도 무슨 말인지 모르겠고 사실 기억도 안 납니다. 이런 분들은 어, 지문을 먼저 읽으세요. 예, 그리고 나중에 선지를 읽으시는 게 좋습니다. 많은 만약에 그게 아니고 본인은 조금 공부가 돼 있으시고 에이비씨디를 먼저 읽었을 때 이 내용이 어느 정도 이해도 되고 기억에 남을 수 있다면 이쪽을 먼저 읽고 지문을 보셔야 돼요. 자, 그래서 우리 에이비씨디 먼저 볼 건데, 자, 이 영화 사 년 동안 제작했었다. 요거 찾으셔야 될 것 같고요. B번에서는 그 지역에서 지금 상영 중이다. 찾으셔야 되겠고요. C번에서는 이 시리즈에서 마지막 작품이다. 데이빗에서는 이곳에서 영화 촬영이 되었다. 이렇게 네 가지를 찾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한번 찾아볼게요. 자, Track Worlds에서 새로운 영화가 이제 오픈하게 된 거예요. 그죠? 스크린에 드디어 이제 터졌다. 그러니까 새로 이제 개봉을 하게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사 년이라는 기간이 나오는데 기다린 기간이 사 년 이상인 거예요. 사 년 동안 찍은 게 아니고, 그렇죠? 사 년 이상을 기다려서 자, 이 Track Worlds라고 하는 영화의 팬들 드디어 어, 스크린에서 이제 다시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개봉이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겠죠. 자, 새로운 시리즈 영화가 이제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시리즈 안에서 새로운 영화가 이제 오픈이 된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어, 영화를 이제 볼 수 있게 되었는데 이게 이제 어젯밤에 예, 오픈을 해왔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 있고요. 자, sold out crowds니까 그러니까 그 극장 안에 사람들이 이제 꽉 찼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sold out 하면 매진이 된 거기 때문에 자리를 꽉 채운 관객들에게 예, 개봉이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가 되어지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 이제 개봉이 되었다라고 볼 수 있어요. 자, 이곳 나왔습니다. 이곳은요, 어, The movie가 지금 상영되어지고 있어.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럼 이제 더 이상 내려가실 필요가 없는 게요. 우리 에이비씨디에서 지금 이 지역에서 상영되고 있다라고 하는 B번이 나왔었죠. 얘에 대한 정답 근거가 여기서 지금 나온 거예요. 그쵸? 음. 자, 그러면 우리가 which is correct를 어, 풀 때 왜 에이비씨디를 먼저 보시냐면요. 얘를 먼저 보면 이렇게 정답의 근거가 나왔을 때 나머지를 볼 필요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정답을 확인하셨으면 정답 찾고 다음 문제로 넘어가시는 방향으로 그렇게 풀어주시면 된다는 거 기억을 좀 해주시고요.
자, 오 번도 문제를 볼 건데 요거는 지금 광고 글인 거 알 수 있고 광고 뭐에 대한 건지를 찾으시면 돼요. 자, 우리 광고는 제가 앞에서부터 여러 번 반복해서 얘기했습니다. 광고의 대상이 뭐냐? 예. 책이냐, 뭐 아니면은 집이냐 이런 걸 찾으시고 그 다음에 그것의 key feature만 찾으면 된다. 요렇게 말씀드렸죠. 자, 그래서 그걸 찾을 건데 사실 이제 두 번째 파트 같은 경우에는 benefit이라던가 아니면 디테일들에 대해서 이렇게 나오고 있는 거지 key feature는 여기에서 사실 다 나오고 있었어요. 예, 그래서 이제 보시면 일단은 이곳에 지금 등록이 오픈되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당신 지금 지긋지긋하십니까? 어, 자격 없다라는 느낌 때문에 지긋지긋하세요? 아니면은 직장에서 당신이 뒤처지고 있으십니까? 아니면은 당신의 어떤 능력을 더 늘리고 싶으십니까? 그러면 우리 수업에, 우리 수업에 오늘 등록하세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훈련을 해주는 수업인데 직장과 관련해서 역량을 강화시킬 수 있는 그런 수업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자, 그럼 여기까지 보셨을 때 정답은 뭘로 가는 거다? 자, 이거는 대학교 입학 준비니까 땡이고요. 이거는 선생님 자격증이니까 땡이고요. 이거는 직장과 관련해서 훈련을 해주는 것이니까 맞는 내용 되겠고요. 이거는 뭐죠? 이거는 직업을 소개해 주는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또 땡, 요 정도로까지 볼 수 있었습니다. 정답은 C번 이렇게 처리가 되셨고요. 자, 육, 칠 번 이제 긴 지문 Part four 연습을 들어갈 건데요. 자, 우리 제목 한번 보시고 question 두 개 본 다음에 정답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어, 제목을 보시면 자, 어, seniors니까 이제 노인들을 대상으로 글을 쓰고 있는 게 보입니다. 당신 지금 flu season 준비되셨나요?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Flu season 보통 언제죠? 겨울이죠. 그렇죠? Flu season이 오기 전에 어떤 걸 준비하시죠? 그죠? 독감 주사를 맞습니다. 이제 그거와 관련된 내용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요쯤에서 추측을 할 수 있어요. 예. 자, 그 다음에 question 보시면 첫 번째, 자, 요 city에 대해서 옳은 것은 이렇게 물어보고 있어요. 근데 우리 긴 지문 같은 경우에는 which is correct라고 해도 이걸 먼저 읽는 게 큰 실익이 없습니다. 그래서 question만 읽고 넘어갈게요. 이 도시에 대해서 옳은 걸 찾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infer인데 문제는 그 대상을 정확하게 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번 어, 행사에 참석하는 예, 그러한 사람들에 대해서 참석자에 대해서 옳은 걸 찾으셔야 됩니다. 그렇죠? 예, 추론할 수 있는 걸 찾으실 수 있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자, 이번 어, 이벤트에 대해서 좀 볼 건데, 자, 겨, 어, 가을이 오고 있고, 그러니까 flu season이 이제 다시 우리 앞에 오려고 하고 있죠.
자, 그러니까 당신 자신을 보호하세요. 무엇으로요? Free flu vaccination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공짜로 이렇게 그 독감 주사를 맞춰드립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 어, 아까 그 도시 이름 나왔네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 이곳에서 어, 공짜로 맞춰드립니다. 예, 백신을 맞춰드립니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곳에서 뭐가 열리는 거냐면 어, 노인들을 위한 건강 박람회가 열린대요. 아, 그리고 그곳에서 어, 백신을 맞춰준다. 공짜로 맞춰준다. 이렇게 얘기가 되어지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내용이 이제 여기까지 나왔어요. 자, 그래서 그 다음 paragraph로 내려갔더니 어, 이곳에서 이제 자, complimentary 정말 중요한 단어죠. 공짜로 flu shot을 맞춰드립니다. 요, 요 얘기 지금 똑같은 거 또 하고 있습니다. 그쵸? 그러니까 뭐 자세하게 볼 필요는 없겠죠. 요 부분도. 그래서 이제 보시면은요. 어, 이번에는 이제 한 몇 명 정도가 우리 그 fair에 참석을 했냐면 한 오십 팀 정도가 이렇게 참석을 했어요. Exhibitors 하시면 참석자, 예, 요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이런 그 박람회 같은 데 참석하는 예, 그 팀들을 우리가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오십 팀 정도가 오게 되는데 문제는 이 오십 팀에서 제공해 준대요. 어떤 거를 이제 제공을 해주냐면 자, 여러분 medical screening 하시면은요. 자, 의학적으로 이렇게 어, 조사를 해준다는 뜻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건강 점검이나 검진을 해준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아, 여러분들의 건강 검진을 간단하게 해드립니다. 이런 내용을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정보도 드립니다. 뭐 이런 내용들을 얘기를 하고 있어요. 아, 이런 것들을 지금 해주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내용이 포함되는지 정확하게는 아래쪽에서까지 보실 수가 있어요. 중요 내용은 이제 요 정도에서 여러분들이 잘라 보실 수가 있겠죠. 자, 그래 놓고서는요, 이 행사에 대해서 이제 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냐면은요, 지난 몇 년간, 육 년간 우리 health fair가 아주 가치 있는 그러한 방식이 되고 있다. 그래서 우리 노인분들이 정말 잘 알고 계실 수 있게, 그렇죠? 그래서 건강을 잘 유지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는 박람회가 되고 있어요. 지난 육 년간 열리면서 이렇게 이야기가 되어지고 있죠. 그래서 이 history에 관련된 정보가 나온 걸 확인하실 수 있으셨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밑에 보시면은 어, flu shot 같은 경우에는 우리 음, 그 계속적으로, 예, 계속적으로 그 flu shot이 이제 어, 되, 되어진다, 그죠? 예, 접종이 되어진다라고 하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 예, 보실 수 있겠고 마지막으로는 또 이제 접종을 한 사람들, 그죠? 접종을 한 사람들한테 또 공짜로 이렇게 하나를 에, 선택해서 선물을 가져가실 수 있게 한다. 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내용 중에서 자, which is correct 보겠습니다. 자, A번 보시면은요, 어, 이 도시에서는요, Senior Health Fair를 여러 번 열어왔다. 어떠세요?
여섯 번째라 그랬잖아요. 그렇죠? 육 년간 해왔으니까는 여러 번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벌써 A번에 정답이 딱 떨어집니다. 그렇죠? 그래서 which is correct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정답을 찾았으면 나머지는 안 보셔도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 실제로 문제를 푸실 때 얘가 확실히 정답이면 이거 안 보고 넘어가셔도 됩니다. 예, 저는 그냥 오답 확인만 해드릴게요. 자, B번에 보시면 돈을 모으려고 하고 있다. 전혀 언급이 안 된 거 보실 수 있고요. C번에서는 자원봉사자를 찾고 있다. 전혀 언급 안 된 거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그 다음에 동시적으로 활동을 여러 곳에서 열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아니요, 한 곳에서 여는 것이었지 여러 곳에서 연다는 말이 아니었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 부분이 또 틀렸어. 이렇게 에, 그 소거를 해내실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어, 자, 마지막으로 칠 번 내용을 볼게요. 자, 참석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옳은 거 볼게요. 자, A번 같은 경우에는 웹사이트에서 먼저 등록을 해야 합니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등록 먼저 하세요. 이런 안내가 없었어요. 그래서 답이 되지 않고요. 자, B번 같은 경우에는 어, 다른 서비스를 이제 받기 위해서는 돈을 더 내야 돼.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그런 내용 전혀 없었습니다. 돈을 더 내야 된다는 말 자체가 아예 없었어요. 그렇죠? 그래서 땡 틀렸고요. 자, C번 같은 경우에는 medical exam을 어, 이제 할 수, 받을 수 있다. 요렇게 그럴 수 있는 기회가 있다. 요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요게 아까 얘기했었던 medical screening에서 온 말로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건강 검진을 예, 받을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갖게 될 거야. 그래서 계속 강조했었던 그런 기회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얘가 정답이었습니다. 자, 마지막 데이비 보겠습니다. 어, 그 사람들 그 개인적인 어떤 상담 위해서는 뭐 해라? 약속을 미리 잡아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약속을 잡으라는 말은 아예 없었어요. 그렇죠? 그래서 나머지는 아예 언급이 안 된 아이들로 오답이 나왔고요. C번은 또 분명하게 정답의 근거가 보이고 있었다. 여기까지 확인을 하실 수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우리 오늘 굉장히 전형적인 일곱 개의 문제들에 대해서 풀어보셨는데요. 자, 정오답을 찾아가는 과정도 굉장히 중요했었고 정답의 근거도 굉장히 중요했었습니다. 자, 그러한 부분들 위주로 꼼꼼하게 복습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이번 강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점수 잡는 Hackers.